쯤에는 반드시 이런 상황이 벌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모의 법정 상황을 염두에 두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즉흥극에 가까운 그 시나리오지만 그 속에는 현실과 미래 그리고 법적인 요소들 다 이렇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식회사 코벤져스의 투자 손해 사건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2025년이고요. 약 한 5년 전에 라임펀드와 옵티머스 펀드 이후에 현재 사회를 가장 시끄럽게 하고 있는 코벤져스 투자 사건에 관한 재판인 만큼 오늘 여기 참석하신 방청객분들과 앞에 배심원분들이 꼭 집중해서 한번 유무죄를 판단해 보시고 현명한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피고인부터 먼저 나와서 그 피고인에 대한 확인 절차를 하겠습니다. 피고 위로 올라오시죠. 피고 토로체는 코벤져스 회사를 창업하고 현재 1조 원 가치까지 밖에 못 올린 토로체 맞습니까?
네, 토로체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력에 보니까 KAIST AIP 과정을 졸업했는데 그거 아무나 놓을 수 있는 데가 아닌데 사실인가요?
겨우겨우 마쳤습니다.
예. 그럼 오늘 진실만을 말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리로 가주세요. 자, 그럼 이번 사건에 대한 공소를 우리 검찰 측에서 해주시겠습니다. 나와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 해주시죠.
예, 정유선 검사입니다. 피고인에 대한 공소사실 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피고인 토로 최는 2025년 3월경 대한민국 KAIST 연구소에서 피해자 아이언 리에게 대한민국에서 세계 최초로 망치가 없어도 구리 합금을 이용하여 전기장, 자기장 에너지로 타노스가 만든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다. 세계 최초의 신기술과 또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대한민국 정책 기조에 따라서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주식회사 코벤져스의 기업 가치는 조만간 10조가 될 것이다 라고 거짓말을 하여 이에 속은 피해자 아이언 리로부터 투자금 명목으로 500억 원을 교부받았다.
그러나 사실 7개월이 지난 2025년 10월경에도 주식회사 코벤져스의 기업 가치는 1조에 불과하여 피고인 토르최가 약속했던 10조 원에는 미치지 못하였다. 이로써 피고인 토르최는 피해자 아이언리를 기망하여 피해자 아이언리로부터 투자금 명목으로 500억 원을 편취하였다라는 사실이 오늘 공소사실의 요지입니다.
예. 방금 검사가 제기하신 공소 사실을 보면 우리 그 원고인 아이언리가 그 피고인 토로 최가 주장한 5년 내에 10조 원 회사를 만들겠다는 걸 아무 근거 없이 믿을 것 같지는 않은데 우리 피해자 왜 그렇게 큰 액수를 믿게 되는 배경 같은 것들을 한번 먼저 말씀해 주시죠.
코로나가 글로벌 사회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었고 치료제를 개발하는 뉴스만 나와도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높은 그 주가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었던 터에 AIP 그 과정에서 함께 그 수업을 들으면서 친분을 쌓아왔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IR을 갔었을 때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시장을 빠르게 잠식하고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는 소개를 받았고, 전문적인 투자 지식이 없었던 저로서는 감에 의하고 친분에 의해서 투자를 했던 측면도 있었지만 나름 그 이야기들이 귓속에 많이 들어왔었던 터에 좋은 투자 기회라는 판단을 내려서 다른 누구보다 발빠르게 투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약속했었던 그 10조 원의 기업 가치에 대한 설명이 아직까지 저에게 그 결실로 다가오지 못한 상황이고 그에 따른 이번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예, 10조 원 도저히 믿기지가 않는데 피고 측 정말 10조에 대한 자신이 있었는지 진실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피고인 토르 최입니다. 저희 그 10조 원 가치를 평가받을 때 저희가 투자자 측에 제시했던 그 코벤져스, 어벤져스가 아니라 코로나 관계된 어벤져스 회사로 해서 코벤져스라는 회사를 IR할 때 자료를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어벤져스 영상이니까 참고로 하시는데 이렇게 전자기장으로 토르가 가지고 있는 망치에서 전자기장에 나와서 이 타노스의 군대를 이 전자기장으로 한 번에 다 무찔렀죠. 예, 이런 원리로 저희가 전자기장을 토르의 망치도 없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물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에 빠져서 코로나 바이러스 외에 또 슈퍼박테리아, 또 인류가 아직 해결하지 못했던 이 암과 같은 문제를 이 토르 QI 76라는 물질을 만들어서 해결해 보고자 회사를 만들었고 IND로부터 500억 원의 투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던 기술은 이 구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전기장과 자기장의 원리를 이용해서 양자역학으로 해석을 하였고, 전자기장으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 암들을 전자약의 개념으로 아까 그 토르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는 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나노 소재로 만들었고 액상으로도 만들었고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코벤져스는 가장 큰 이슈가 코로나 바이러스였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당시에는 이 하이드로클로로퀸이라는 이제 약품이라든가 또 렘데시비르라는 이제 RNA 복제를 방지하는 약이라든가 단백질의 합성을 저해하는 또 에이즈 치료제 등을 이용해서 생물학적이나 화학적 방법으로 치료제를 당시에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그 바이러스 부착을 방지하거나 증식을 저해하는 또는 면역 기능을 좋게 하는 물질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그 물질들이 이렇게 바이러스에 대한 내성이라든가 변이라든가 특정한 바이러스에 적용되기 때문에 광범위하게 적용될 수 있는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이 토르 QI72라는 물질을 개발해서 전자가 가지고 있는 성질들을 이용했죠. 첫 번째 성질은 토르처럼 망치처럼 전기장과 자기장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물질을 만들었고, 또 전자가 가지고 있는 산화환원 반응을 또 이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리적으로 99.99% 파괴하거나 제거해서 인류에 큰 도움을 주려고 회사를 만들었죠. 그리고 이렇게 전기장과 자기장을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나노물질을 가지고 3차원 이런 구조체를 만든 다음에 전자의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전자를 익사이팅 시키고 그 전자들의 파동을 만들어서 전기장과 자기장을 만들어내면서 파장과 열로서 바이러스와 암들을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전자가 가지고 있는 이 전기장 또 자기장을 이용해서 산화환원 반응을 통해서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또 전자기장을 통해서 이제 바이러스와 암세포까지 죽이려고 이제 계획을 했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성은 우리가 알고 있는 퀀텀 도트 효과를 이용해서 과거에 중세부터 쓰고 있었던 중세 프랑스에 있던 이 스테인드 글라스인데, 이 글라스에도 놀랍게도 이 금을 이용해서 금 나노 입자가 입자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다른 특정한 파장의 빛만 반사하기 때문에 다르게 보이는데, 이런 파장을 이용해서 이 나노 입자로서 벽화를 그리는 그림을 볼 수 있었는데, 이 원리를 이용해서 빛에 숨어 있는 열을 차단해서 에너지를 세이브하겠다, 그런 기술도 개발했죠. 그래서 이 토르 PY729라는 물질은 산화환원 반응과 전자기장을 이용하고 이런 퀀텀 도트 효과를 이용하고 또 이제 여기다가 DDS라는 drug delivery system을 이용해서 다양한 항암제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자약을 출시를 이렇게 눈앞에 두고 있었고, 첫 번째 투자를 받고 만들었던 제품은 코로나19가 창궐할 때 이 코로나19를 없앨 수 있는 마스크, 그리고 모든 건물에 사용하고 있는 열교환 필터, 자동차라든가 가정에 쓰고 있는 필터들을 만들었고요. 또 이런 필름을 만들어서 대형 건물이나 공공 공항이라든가 철도라든가 공공시설에 쓸 수 있는 열을 차단하면서도 실내에 숨어 있는 바이러스나 균을 없애는.
피고 뭐 변명을 많이 한다고 해서 무죄가 유죄가 되고 뭐 그런 거 아니니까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심지어는 아까 우리 강아지 용품도 만들어서 애완용품도 만들었고요. 여성용품이라든가 유아용 제품들도 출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이렇게 현재 인천공항에 설치를 또 도모하고 있는 중이었고요. 그리고 에너지 saving 필름으로 간단하게 하나만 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건물에 이 필름을 코팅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바깥에서 열을 가했을 때 얼마나 에너지 saving 되느냐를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앞에, 예. 앞부분에, 예. 아, 예. 이렇게 그 빛을 가했을 경우에 열 차단 효과로 저희 필름이 없으면은 다 녹았는데 저희 필름을 붙여놓으면은 녹지 않고 아이스크림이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열 차단 효과도 잘 나타내는 제품도 만들었습니다.
피고 설명을 들어보면 뭐 10조가 아니라 100조도 가능할 일인데 도대체 뭘 잘못했는지 우리 그 피해자 측에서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은 당시 AIP 강의를 듣고 특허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지하였고 어떤 식으로 어떻게 특허를 범위를 어떻게 해서 내야 할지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특허가 출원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KAIST 출신 동킹 변호사입니다. 우리 코벤져스 대리 변호사인데요. 지금 사실은 우리 코로나 방역으로 일반 마스크 우리 오늘들이 다 쓰고 있는데요. 이거는 비루스를 퇴치시키는 마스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비말 정도 차단하는 마스크로서 어떻게 보면은 임시 방편적인 위생용 마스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코벤져스에서 발명한 이 전자 마스크는, 전자자기장 마스크는 말 그대로 이 바이러스 자체를 멸균하는 세계 최초의 마스크입니다. 그런데 워낙 이게 신기술이다 보니까 국내에 특허 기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특허 기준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마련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특허가 출원되고 난 이후로는 아마 지금 1조의 가치가 10조의 가치가 분명히 된다고 말씀드리고, 지금 뭐 렘데시비르를 쓰고 이렇게 해서 코로나를 이겨낸다고 하지만 그 이상의 어떤 가치를 갖고 이 코벤져스의 기술을 지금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국가 차원에서 충분하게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10조 이상의 가치는 충분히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 코벤져스 토르체에 적극적으로 투자하신 게 좀 좋을 것 같다. 우리 검사님 죄송합니다. 월급이 얼마 정도 되십니까?
퇴직하시고 이 토르체한테 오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국가 비밀입니다.
예. 그럼 아마 이게 오늘도 제가 봤을 때는 다 그만두고 토르체한테 투자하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 변호인은 재판과 관계없는 그런 이슬로 <laughs> 사람을 빼거나 그러면 해산시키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도 마스크로 돈을 좀 벌어봤기 때문에 아이언리 투자자님 걱정하시고 10초 될 때까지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푹 놓고 계십시오.
자, 그러면 시간 관계상 마지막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신문 과정을 들어보니 투자자가 조급한 마음에 제대로 안 된 이해에서 소송을 제기한 걸로 판단이 되므로 판결을 유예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같은 KAIST AIP 출신임에도 이렇게 서로 오해가 있은 걸 봐서는 수업 시간 이후에 있는 화합의 장이 굉장히 부족했다는 것은 아무래도 큰 죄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상황이 허락되는 바로 즉시 AIP 모든 동기와 선후배들이 함께할 수 있는 자리를 우리 토로체가 반드시 마련하는 걸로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질문. 어제 뭐 심사용 질문 없나요?
제목이 뭐였어요?
코벤져스.
투자 손해 사건, 코벤져스 투자 손해 사건.
코벤져스 투자 손해 사건. 그냥 정유성 검사.